이거 포팍스 이거 빨간 것도 있잖아. 알바 말고.
아니, 영상, 영상 찍었어요. 찍고 있어요, 영상.
넌 좀 얘기를 하고 찍어.
아니, 그 뿅 하면은 알아서 아빠가 뿅 하고 나타나야지. 응? 얘는 이제
야, 눈곱 띌 시간은 줘야지 그래도. 야, 이게 내가 어 이렇게 그렇지 이렇게.
이게 입도 좀 닦으세요. 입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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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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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턱도 먼저.
응? 음.
아, 내가 지금 안 찍고 있어, 아빠는. 네. 아니, 지금 뭐 아직 안, 안 닦였어요. 안 닦였어요. 아이, 세수를 하고 나왔어야지.
세수를 했지. 씨. 눈곱을 안 뗐지.
네. 그래서 뿅.
뿅. 아, 어제 아 서산 예, 낚시 가가지고 아 막 천둥치고 막 아 고생했습니다. 아 바람이 불어가지고 낚싯대 하나 잉어가 끌고 갔는지, 아 당진 풍란농장 그 사장님한테 꼬드김에 그 면천저수지가 고기가 잘 잡힌다고 그래가지고 아 진짜 어, 낚시 아, 세 칸짜리 끌고 갔어요.
낚싯대 하나 해먹었다고? 세, 세, 세 칸짜리? 어, 어, 세 칸짜리 낚싯대 하나 끌고 갔어요.
그렇게 입질 안 해가지고 그 딴청 피웠더니 마님하고 잠깐 올라간 사이에 차에 있는 동안에 딱 끌고 갔어.
예.
자, 얘가 아, 아, 오늘 음? 주인공입니다. 아, 음, 아, 아 그런 얘기야?
내가 코를 만지면은 향기가 있단 얘기를 하라는 신호예요. 참 그걸 여태 몰랐어.
음, 음, 진짜 그 색화이면서도 예, 풍란, 예, 풍란 고유의 향이 있죠.
아, 참 답답해. 어, 네. 향이 아주 진한, 음, 딱 그 우리가 상상하는 그 난향이 있어요.
그리고 얘는 예, 어제, 어제 솔직히 그 색화는 왜 독점하고 싶은 마음이 없겠어요. 그래서 색화는 사실은 좀 덜 했는데 얘가 선발한 남바 중에 하나의 품종으로 처음 명명한 겁니다. 얘는 이제 모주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얘가. 그래서 얘 달라고 그러시면 안 되고 저도 이렇게 두고 어, 이렇게 보여드릴 거고 좀 그 가져왔습니다.
아, 얘는, 얘는 브라시아 거미난.
음, 아, 자, 브라시아가 여러분들 이렇게 어떻게 피셨는지 모르지만 이렇게 라인업을 라인업을 이렇게 이쁘게 하시면 좋다라는 거죠.
얘도?
자, 자, 인위적으로 살짝 만지셔도 되는데, 음, 자, 요거 풍란 보십시다.
음. 네, 풍란.
제가 어제 바빠가지고 어, 그 여러분들이 주문을 많이 하셔가지고 요번에 물건이 이 좀 좋은 거 줬어요. 우리 그 저 서민호 사장님이 요즘 조금 마음의 여유가 계셔가지고, 응? 가서 보니까 일도 많이 하고 그러던데, 예, 거기서도 어제 영상 색화도 하나 찍었는데, 자, 얘는 그 그러니까 아직 그 판매를 안 한, 안 한 품종이에요. 여러분들 이제 제 영상에도 이제 보여드렸지, 그 선발, 이제 우수한 형질들을 선발해 가지고 남발을 매겨서 어, 가격을 매겨서 이렇게 하는 건데, 어, 제가 음, 이게 많으니까 제가 하나의 품종을, 하나의 품종을, 삼소정이라는 품종을 뭐라 그럴까, 이제 나만 줘라.
신품종. 아, 여기 향기가 되게 세네 지금. 그래도 음.
어? 그래서 내가 이렇게 그렇게 좀 색화를 찾는 분들이 많이 계시니까 좀 공급을 하겠다라고 해서, 그래서 사실 솔직히 이런 게 처음에 명명해 가지고 가격을 붙인다는 거가 어, 소비자의 눈치도 보이지만 그 당진 풍란 농장의 눈치도 보여요.
욕정하는, 욕, 욕정하는 사람.
예, 왜냐하면은 색화는 아직은 좀 고급스럽게 유통되고 있는 건데, 제가 임의로 가격을 이렇게 또 너무 이렇게 좀 저렴하게 하는 것도 좋지만은, 그래서 어, 여러분들한테 이제 촉당 삼만 원은 이렇게 비싸게 생각하면 또 비쌀 수 있지만 또 저렴하게 생각하면은 또 저렴한 겁니다.
음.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한 촉을 달라 뭐 이렇게 얘기를 하시면은, 우리가 이제 비싼 것들은 영상을 보시면 이거를 분촉을 해서 한 촉씩 팔아요. 한 촉씩. 그리고 조금 더 받고. 이제 그러면은 솔직히 나는 기본적으로 이렇게 뭉쳐 있으면 지네들끼리 이렇게 이게 연결이 돼 있어. 탯줄로 연결이 돼 있어서 부모하고 힘을 받는데, 이걸 분촉을 하면은 정말 전문가의 영역인 거지. 그래가지고 그거는 뭐 몇십만 원, 몇백만 원 받기 위해서 하는 음, 것이더라도 권장사항은 아니에요. 왜? 이렇게 자꾸 분촉을 해야 돈이 되니까 그렇게 하는데, 식물한테는 어, 어느 단계까지는 분촉을 하는 거는 사실은 독입니다. 독. 예, 분명히 분촉은 독이에요. 뿌리를 건드리죠. 그 다음에 어, 가족이 사는데 홀로 산다고 생각해 보세요. 예, 그래서 요거는 그 보통 지금 세 촉, 응? 세 촉, 뭐 네 촉, 그 다음에 얘네들은 음, 촉수가 많습니다. 그래서 예, 예, 예.
총 많은 걸 보여주세요. 이런, 이런 거.
음, 이제 요런 것들은 촉수 한번 쉬어볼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촉이에요. 여덟 촉. 그러면은 어, 요, 요거 그냥 계산상으로 이십사만 원이잖아요. 그래서 요런 것들은 여러분들이 촉수는, 촉수는 조금, 음, 여유 있게 못 가져왔는데, 그 작업을 해 놓으라고 그랬어요. 작업을 해 놓으라고 그랬어요. 이제 어제는 처음 가서 그냥 돼 있는 것들 보시다시피 막 이렇게 있잖아요. 거기서 제가 뜯어만 온 거예요. 이제 샘플로. 그 다음에 이제 예, 예.
좀 기다려, 기다리셔야 될 수도 있네, 그러면.
예, 예.
응.
그 다음에 황화는, 황화는, 어, 거기서 이제 본인이 팔라고 이렇게 선별해 놓은 거 그냥 그대로 가져오셨어요. 많이 안 가져왔는데, 에, 그냥 공이, 이게 어떤 거는 이제 큰 성촉이 세 촉이고, 그 다음에 이렇게 얘는 이제 꽃은 아직 안 물렸는데 얘는 새끼촉으로 해가지고 얘는 다섯 촉이에요.
네 초, 다섯 초.
근데 예, 그러니까 공이 다 세 촉으로 어, 봐서 꽃이 있는 것도 있고, 이렇게 꽃이 이제, 이제 나올 때죠.
응. 근데 대, 대부분 나오죠.
색화는 꽃이 잘 나오니까.
어, 대부분 나오는 거.
그 다음에 얘는 이제 저희가 가져와 가지고, 음, 이제 저번 날에 이제 가져왔던 물건인데 우리 마님이랑 분갈이 해 놓은 거.
나루홍.
얘는 나루홍이죠. 얘도 이제 붉은색, 에, 붉은색 색화죠.
음, 뿌리가 이렇게, 얘도 뿌리가 이렇게 색이 있고 살짝
나루홍. 음. 예, 예. 얘는 촉당, 어, 만 원 정도. 그러니까 새끼 촉도 여러분들 촉으로 쉬는 겁니다. 아주 그, 그 작은 거 말고는. 음. 자, 나루홍은 작은 촉이 없습니다. 나루홍은 대신에.
사만 원부터
그 다음에, 예, 예. 그 다음에 이제 에피덴드로를 어제 제가 또 이제 다른 집 가셔가지고, 가가지고 이제 그 이제 가져왔는데, 이렇게 요것도 이제 촉이 기본 두 촉입니다. 자, 꽃대 하나에 앞에, 예, 이제 얘가, 아, 예, 뭐, 그러니까 메르크론, 메르크론 엄마고, 그 다음에 하나가 더 나온 겁니다.
뭐, 뭐 주죠? 뭐 이러 엄마, 엄마, 엄마. 음.
요 정도면은 삼 년, 삼 년 자랐다라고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얘는 이제 그, 자, 여러분들이 지주를 잡든지, 그죠? 요거 요렇게 일부러 보여드리는 이유가 얘가 이제 키가 크니까, 근데 여러분들이 이제 포장할 때는 이렇게 그 흔들흔들하고 그러는데, 자, 이렇게, 아, 얘는 또 꽃이 또 해필이면 또 세 대짜리가, 어? 얘는 또 세 대네요. 그러니까 꽃이 두 대든지, 응? 가만히 있어봐. 이거 거꾸로 놓은 거 아니야? 아, 어, 어, 어.
음, 그런, 그런가 본데요. 어.
아무튼, 어, 두 촉짜리, 이렇게 두 촉짜리는 꽃이 두 촉이든지, 그 다음에, 예, 꽃이, 예, 음, 음, 그런 것들은, 어, 만 오천 원, 그죠?
두 촉짜리가 더 앞에 있네. 아니, 꽃이, 꽃이 한 대든지 촉이 두 대든지 그, 그거고. 네.
만 오천 원짜리를 왜 안 적어놨나요?
그게 만 오천 원짜리 아빠 손에 들려 있어요, 지금.
어, 어, 요게, 아, 아, <laughs> 아, 아.
네. 그래서 지금, 아, 아빠 찾느라고 지금, 아, 살짝, 어?
<laughs> 살짝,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촉이 이렇게 세 촉이, 세 촉이든지, 꽃은 기본적으로 한 대는 있고, 이건 뭐 두 대, 세 대도 있는데, 그거는 랜덤이라고 생각하시고, 음, 음, 음.
살짝 헤맸어. 아, 그리고 이거 지주 때 요청하시면 드리니까 이거는 이제 잡으시면 돼요.
지주는 요, 요거에 관련해서는 지주는 두 개씩 드릴게요. 그래서 지주를 잡으시고, 요것도 그 종자 개념으로, 종자 개념으로, 그러니까 이렇게 보시면은 음.
밑에 뿌리 부분을
자, 요거를 이제 종자로 이렇게 썼던 것들이에요. 종자로 이렇게. 그러니까 요 정도는 거의 한 최소한 육 년 정도, 육 년 정도 자란 아이예요. 그래서 밑에 한번 빼봐 드릴까? 그래서 여러분들이 새로 분갈이를 하셔야지 돼. 분갈이를. 예, 뿌리 상태는 괜찮으니까 분갈이를 하실 때 조금, 조금만, 요, 요만큼만 올려서 심으세요. 예? 그러시면 됩니다.
수태로 하시는 게 좋고.
예, 수태가 좋아요.
응.
요거가, 예, 이분도 이렇게 바크를 하다 보니까 너무 말라요.
네, 얘는
너무 마르니까 바삭바삭한데, 어, 이거는 좀 그 크지 않은 거니까 수태로 심는 거가, 아, 여러분들한테, 예, 권장 사항이네요.
어, 집에 농장 말고 특히 집에서는 수태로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예. 자, 에피덴드론.
예.
음. 예, 그리고 이것도 저희가 이제 그 이거 가져온 것도 이제 이렇게, 이렇게 부작을 어디다가, 예, 부작을 해보세요. 이 부작을 세우지 마시고 덴드로비움 마냥 눕혀서 거꾸로 해서 부, 부작을 해보세요.
아, 부작이, 부작이 잘 되죠?
이렇게. 예? 이렇게 하시면은 얘가 이제 꽃이 이렇게 이제 부작이 돼 있다 그러면은 이 꽃이 이렇게 나오는 게 아니라 이렇게 나와서 위로 가죠. 위로. 그래서 이렇게 새로운 촉들은, 촉들은, 어, 음, 예, 예, 정부에서 나오는데 덴드로비움하고 일부 그, 그, 어, 카틀레아에서도, 음, 보면은, 자, 얘는 이제 꽃이 다 됐잖아요.
그래서 얘는 정부에서 그리고 꽃이 나오잖아요. 음.
근데 이렇게 세력이 워낙 좋으니까, 어? 세력이 워낙 좋으니까, 그러니까 여기서 모주를 해가지고 농장에서 분갈이를 진작에 하고 했어야지 되는데 못한 물건이에요. 그래서 종자로 이렇게 여러 번, 음? 그러니까 요, 요 정도는 거의 진짜 내가 봐도 육 년 이상 자랐던 거예요.
아니, 이걸, 이걸, 이걸 보여주세요.
음, 그래서 보여드릴 거예요. 그래서 꽃대를 잘랐어요. 이거 꽃이 피면은 이, 삼 개월씩 핍니다. 여러분들 이거는 특징이 가장자리 피고 속안에서 계속해서 펴요. 그러니까 예, 예.
약간 유채꽃 같이 생겼어. 음.
얘가 계속해서 피는데 얘의 특징은 향기가 없기 때문에 나중에 보면 이렇게 이렇게 그 탐스럽게 하나의 몽우리를 만들죠. 요, 요거 좀 큰 거, 요거 한번 보여드리세요. 요런, 요런 식으로.
음, 음, 음.
어, 그러면 이제 이게 지면은 그걸로 끝이냐면은 지금 안 보여서 지금 속 안에서는 지금 또 밀고 오고 있어요.
또 있, 또 있어요.
예, 예.
또 있어요.
안에서는 또 밀고 오고 있다 이 얘기죠. 요, 요것도 마찬가지고 요 안에 속 안에, 음, 그러니까 몇 송이다라는 개념이 아니라 이십 송이 이상도 필 수가 있는 거죠. 세력이 좋으면. 자, 그래서 꽃대를 또 그 다음에 이렇게 자르면 옆에서 이렇게, 예, 이렇게, 예, 예, 하는 겁니다. 그래서 자, 그래서 얘네들을 이제 그 애화제를 극단적으로 줘가지고 키를 작게 하는 경우도 있는데, 예, 그 이제 그러는 것보다는 제가 여러분들한테 권해드린 거는 이걸 자꾸 세우려고 하시는 것보다는 지금 이게 짱짱하니까 이렇게 쓰, 쓰는 것들은 뭐 괜찮지만은 조금 자꾸 누, 누우려고 그런 것들은 조금 위에 분갈이를 높여 해 주시는 거 플러스, 어, 그 부작 형식으로 이렇게 어, 동글동글 수태 갈아서 그냥 이렇게, 예, 끼워서, 어?
음.
어, 공처럼, 예, 끼워서, 예, 예.
얘는, 얘는 그리고 약간 위로 올라오면서 촉이 나오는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음. 그렇게 하셨으면 좋겠어요.
어.
그 다음에 얘는 포팍스, 어, 원종입니다. 얘도 full name은 덴드로비움, 덴드로비움, 아, 에피덴드럼, 어, 포팍스 거예요, 얘가.
에피덴드로, 에피덴드럼.
근데 얘는 원산지가, 어, 이제 안데스 산맥 남미 쪽이고, 얘는 동남아시아 태국이고요. 그러니까 그 이제 덴드로비움들이 제가 설명을 드릴 텐데, 그 이런 그 자손 번식이 많아요. 어? 이웃 사촌들이 많고, 얘는 알바예요. 알바. 우리가 그 알바 말고 원종 아닌 것들도 있는데, 빨간 것도 있는데 지금 또 영상 찍으려고 보니까 없네요. 그래서 작년에 우리가 아, 이만 오천 원인가 이만 원인가 이제 팔던 건데, 저희 농장에 와서 이게 대석에서 와가지고 밥이 엄청나게 많이 늘어났습니다. 배 이상 했는데 저희가 솔직히 이거를 종자로 안 팔고 종자로 이렇게 이제 분주해서 좀 늘릴까 생각을 했었는데, 에, 그것도, 어, 저희가 미처 못했습니다. 그래서 아, 이제 우리 마님이 요렇게 하면 어떠냐라고 하는데, 그죠?
오, 걔도 이쁘네.
요렇게, 예, 요렇게 해가지고, 예, 여기다 뒤에다 하나만, 가운데다만, 여기다만, 예, 이렇게 지주를 잡아주면, 그래가지고 여기다 걸어 놓은 것도 이렇게 이쁘네.
뒤에다가 이렇게 묶어도 되겠네.
아무튼 연출하시는 것들은 여러분들이 알아서 하시면 됩니다. 자, 포팍스 알바입니다. 포팍스, 아, 꽃이, 음, 요렇게 생긴 겁니다.
응.
지금 이제, 예, 겨울에 저희가 꽃이 왔었을 때 여러분들한테 안 팔았던 이유는 종자로 분주를 하려고 그랬는데, 예, 살짝 그래서 요거 했을 때 같이 소개해 드립니다.
보여드렸어요.
자, 덴드로비움에 관해서 좀 설명을 드릴게요. 에피덴드롬, 음, 우리 그죠? 노랑 쟤는 안데스, 그죠? 안데스, 그죠? 안데스가 여기잖아요, 그죠? 어, 브라질. 어. 그 이렇게 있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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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있는 산맥, 이게 안데스 산맥인데, 여기에 한 천 미터에서, 어, 삼천 미터니까 어찌됐든 얘도, 음, 그 시원해요, 시원해.
아르헨티나.
예, 시원한 거를 좋아해요. 그러면은 온도가 오 도까지도, 오 도까지도 된다. 근데 이제 생육을 위해서는 십 도 이상이면 좋다. 그 다음에, 얘가 이제 착생란인데 이렇게 작으니까, 작으니까, 어? 물은, 물은 많이 주셔야지 돼. 말리면 안 돼요, 얘네들은. 예, 얘네들은 말리면 안 돼요. 말리면은 발부가 쭈글쭈글 해주는 게 이렇게, 에, 느껴져요. 그러면은 잎이라든가 그러면은 이것도 담그세요. 담그시면은, 어, 어느 정도 그 이렇게 다시 그 잎이 펴지고 하는 거니까 그 다음에 향은 없고, 향은 없고, 자, 빛은, 빛은 반그늘인데, 반그늘인데 얘는 광을, 광을 호접보다는 그냥 일반 것들 중에서 광은 조금 많이, 그래서 광은 세모 정도, 세모 정도. 안전 차광보다는 어, 약 한, 얘는 한 사십 퍼센트, 어?
베란다에서 해 잘 드는 정도.
예, 예, 예.
예.
기왕이면은 베란다에서 양지 바른 쪽으로 어, 해주시는 게 맞다. 그 다음에 오히려 포팍스는, 근데 포팍스는 태국이잖아요. 태국은 똑같은 열대라도 어떻게 해요? 산이 아니에요. 산이 아니에요. 그래서 그러면 온도가, 온도가 얘는 십 도 이상이 돼야지 되고, 태국은 산이 있지만은 여기처럼 고산이 아니니까 <clears throat> 반그늘이에요.
열, 음.
얘는 조금, 조금 더 그늘이다. 반그늘. 그래서 얘가 세모라고 그러면 얘는, 어, 동글뱅이가 한 두 개 정도. 그죠? 얘는 한 육십 퍼센트 이상은, 육십 퍼센트 이상은 차광을 해야지 되는 거예요. 거의 호접처럼. 호접은 거의 여름에 칠십 퍼센트 정도는 차광해야 되거든요, 우리가. 그래서 포팍스는, 어, 좀 더 반그늘이다. 반그늘이다. 그래서 얘도, 어, 여러분 보시면은 저희가 그 조금 광에 좀 노출된 거예요, 지금. 색깔이, 색깔이 이렇게 그 광에 노출되면 이렇게 조금, 어, 뭐랄까, 좀 어두운 색, 어두운 색을 띠고, 이제 알바는 더더군다나, 알바는, 자, 예, 요것도, 예, 자, 이게 또 이제 광에 노출되면 이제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광에 노출되든지 물이 부족하든지, 자, 이렇게 오래, 오래 있던 거보다 이제 밑에서 이제 새촉들이 이게 올라왔잖아요.
물도 부족했나 봐, 걔가 또.
이렇게, 예?
어우, 예.
새촉들이 이렇게 올라왔잖아요. 그래서 얘네들의 색깔을 맞추는 게 얘는 녹색이 좀 예쁩니다.
얘도 근데 온도가 낮았을 때 더 이파리가 빨개졌다가 지금 많이 파래졌어요.
음. 그, 그러면 그 식물들이 똑같이 시간이 걸릴 뿐이지, 걸릴 뿐이지.
네. 음.
예.
음.
자, 에피덴드롬 노랑은 정리하겠습니다. 노랑은, 어, 온도가 오 도, 온도가 오 도까지도 되고, 그 다음에 빛은, 빛은, 어, 어, 세모.
세모.
그러니까, 어, 조금 더, 어, 아, 이거를 거꾸로 해야 되나? 빛을 더 좋아한다는 거를 얘를 동그라미 치고 차광의 개념으로 해, 음, 말씀드렸네요. 거꾸로. 그 다음에 포팍스는, 포팍스는 빛이 오히려 가려야 된다. 이는 세모다. 세모다. 온도는 태국이기 때문에 십 도 이상 주셔야지 된다.
또 이상.
그 다음에 두 가지 다 향은, 향은 없다. 향이 없다는 얘기는 꽃이 오래 간다는 얘기입니다.
아, 그리고 그거 하나 얘기해 주세요.
네.
우리 반다 얘기
아, 반다. 반다. 제가 어제 영상을 찍어 놓고 그 가서 제가 이제 그거를 그 제 핸드폰으로 피디가 영상을 올리면 제가 이제 공개를 해요.
올리고.
제가 공개를 하면은 공개함과 동시에 제가 영상을 틀면은 어찌됐든 여러분들은 일 번이 접니다, 접니다 막 그러지만 사실은 일 번일 확률이 제일 높은 사람이 저예요. 저. 제가 일 번인데 어제는 제가 왜 이런 말씀을 드리냐면은 부산에 그, 어? 박, 어, 아무개님이 영상을 이렇게 보는데, 영상을 보는데 몇 분 정도에, 몇 분 정도에 그 영상을 딱 봤어요. 그 영상을 보고 있는데 제가, 저도 이제 끝까지 뭐, 어, 이제 그 잘 됐나 해가지고 끝까지 보는데 그 반다 두 대가 삼만 오천 원입니다 라고 이 영상을 제가 보고 오 초, 십 초도 안 됐어요. 오 초 정도 된 것 같은데 느낌으로 어, 문자가 띠링 왔어요.
띠링 띠링. <laughs>
어? 삼만 오천 원짜리 반다 두 대 주세요 라고 문자가 왔어요. 그러니까 이분은 그러니까 우연찮게 봤든지 알람을 해놨든지 저랑 거의 동시간대 보면서 어쩌면 먼저 틀었을 수도 있어요. 음? 보면서 그 영상이 지나가는 순간에 문자를 준 거예요. 근데 어, 어, 십 분 만에, 예, 십 분 만에 주문했는데 왜 두 대짜리가 품절이냐 이런 얘기 하시면 안 돼요. 저희가 이거 뭐, 어, 그, 어, 작은 수량의 물건은 여러분들이 지능이 자꾸 높아지고 있어.
없는 물건을 만들어 드릴 수가 없어요. 네, 그래서
그러니까 저희는 문자 순서로 드립니다. 어, 입금 순서대로 드립니다 하는데 이렇게 정해진 것들은 어찌됐든 문자 순서가 우선이에요. 문자 순서가. 그잖아요. 그러면 이분한테 해야지 돈 넣었다고 해가지고 어, 나중에 했는데 돈 넣었다고 해서 돈이 순서가 아니라고.
보내는 것만 돈 순서예요.
예, 예.
네, 주문은.
이제 많이 썼을 때는 돈이 입금하고 나서 최종적으로 하지만 이분이 문자를 했으면 우선권을 갖는 거예요. 근데 이분이 어, 돈을 입금 안 하신다든가 뭐 하루가 지났는데도 돈이 입금이 안 된다든가 그러면은 우리가 아, 입금 안 하면 다른 분 드리겠습니다. 이런 절차를 통해서 순서를 정하는 건데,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여, 오해를 하시는 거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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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저희가 저희가 어떤 분한테 특별히 순서를 안 지키기 시작하면은 저희가 스스로 거짓말쟁이가 되고 저희가 스트레스를 받아서 순서에 관련해서는 저희가 철두철미하게 이렇게, 예, 예, 지키려고 하고 있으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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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입금 순으로 제가 순차로 보내드린다고 하니까 어. 아, 제가, 제가 둘 다 확인해가지고 몇 개 없는 거는 제가 분다, 입금 분단위까지도 확인해요.
그래서, 예, 그래서 제가, 제가 이제 작은 것들은, 아, 내가 몇 개 주문 받았으니까, 어?
가끔은. 네. 문자 메시지 시간이랑.
더 이상 받지 말라고 피디하고 고-, 공유를 해요. 그래서 어제 낚시하다 말고, 어? 두 대짜리는 내가 두 대 받았으니까, 어? 하지 말아라 그래서 아침에 또 그 찾으니까 몇 개는 더 있는데, 그거는 이제 두 대라도 이제 요만큼 정도밖에 한 오 센티미터, 십 센티미터 안 되게 올라온 거, 예.
음, 그래 고백하는데 어저께 제가 하나 분질러 먹었어요.
어, 그 아무튼, 그러니까 그런 것들에 관련해서 오해 또는 여러분들이 오해라는 것보다 여러분들이 스트레스를 안 받으셨으면 좋겠어요.
네. 그래가지고 두 대짜리 없어요, 더.
그래서 한 대짜리면 어떻고 여러분들이 두 대를 한번 내보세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이 두 대를 냈다라는, 음, 어떻게 하니까 두 대가 나왔다라는 이런 그 가정 환경에서의 경험치를 여러분들이 댓글을 달아서, 어, 예, 예.
어저께 온 게 있어요. 우리가 반달을 처음에 세일을 한번 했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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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때 이제 뿌리가 좀 덜 좋은 거가 가고 그랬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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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한 분이 영상을 보냈어. 김장봉투를 이렇게 감싸 놓으셨대요.
아, 그 밑에 부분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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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밑에 부분만. 그렇게 하셔서 밑, 밑에다가 물을 조금 이렇게 담아서 봉, 어, 습도를 높인 거지.
어, 어, 공중, 음. 아, 공중습도. 어, 그거를 제가 영상에 그분의 사례를 해가지고 영상에 이렇게 할게요.
그렇게 해서.
그러니까 그분은 그 우리가 늘 강의했던 거를 현실에 맞게끔 이렇게 한 거예요. 그죠? 그래서 그 봉투도, 봉투도, 음, 봉투도 그냥 김장 봉투도 그냥 안 뚫리면 위에가 통기성이 안 되니까 밑에만 물 음, 해가지고 공중습도 해주고 옆에 좀 빵꿀 뚫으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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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집에 있으니까 또, 응. 어, 제가 그 얘기를 드렸더니 처음에만 그렇게 하고 지금 이제 뿌리가 들기 시작했으니까 이제 구멍을 뚫으시겠다.
그러니까 그렇게 하면은 비닐으로 싸면은 온도가 좋고요.
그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 이제 더 잘하시는.
어찌됐든 반다는 온도를 막 삼십 도 이상 좋아하니까.
그리고 위에는 또 환기가 잘 되는 거니까.
예, 예. 그리고, 그리고 그 밑에다가 하면은 습도도 유지가 되고.
어.
아무튼 방식은 여러 가지지만, 방식은 여러 가지지만, 그러니까 응급처치라든가 아무튼 그런 내용을 알면은 그렇게 하시면 좋네요. 아무튼 그런 분들이 진짜, 진짜 기술자요.
생활의 지혜가 있는 거죠.
예, 예, 예.
네.
아무튼 고맙습니다. 오늘은 제가, 아, 색화를 그 가져오고 그랬는데, 음, 아무튼, 예, 요거가 그래요.
한 번 더 보여주세요.
솔직히 여러분들이 많이 그, 그래서 또 제 영상도 보고 그랬겠지만 당진 풍란농장 사장님이 제가 가서 봤을 때 일을 많이 했어, 많이 해놨어. 음, 그러니까 본인도 재미, 재미가 있는 거예요.
찾아보시는 분들이 많았나. 어, 어, 음.
이제는 안 되고 안 됐을 때는 일하기 싫고 해도 뭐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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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보였는데 본인도 유튜브 하시고 또 네이버에서도, 그러니까 여러분들 네이버에서 풍란 이렇게 치지 마시고 꼭 당진 풍란 농장을 먼저 치신 다음에 들어가야 수수료가 반이에요. 그거는 농가한테 귀속되니까, 농가한테 귀속되니까 유튜브에서, 예, 예, 네이버는 돈이 너무 많아가지고 어떻게 할까 처리가 곤란한 사람이에요.
네이버, 네이버는 돈 덜 벌어도 되죠. 네.
그래서 당진 풍란 농장 사장님도 그래서 그 이렇게, 예, 저도 이제 딱 느낌이 와요.
음.
느낌이 와요. 이제 이, 이런 것들도 본인이 안고만 있었지, 안고만 있었지, 그죠? 마음의 부자가 아니었던 거예요. 근데 어찌됐든 간에 이제 빗장이 하나하나 풀리고 그러다 보니까 본인도 어 이제 고객들도 막 어디서 찾아오시기도 하고 막 그런데요. 그래서 제가 얘기를 해줬잖아요. 그 광고를, 광고를 거기도 안 했는데 광고를 안 하니까 구독자 수도 늘어나지도 않고 어 그랬었는데 거기도 이제 광고를 그 하니까 구독자 수도 좀 더 늘어, 늘어나고 이렇게 좀 조회수도 늘어나는 것 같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어찌됐든 정말 고맙습니다. 진짜로 당진 풍란농장 사장님 같은 경우는 정말 어려웠어요. 정말 어려웠는데 지금은, 지금은 이제 살짝 큰 소리 칠 정도의 그 농장이 운영이 되고 확대 재생산이, 확대 재생산이 가능한 그런 정도로 어, 왔어요. 그래서 사실은 진짜로 어, 풍란이, 풍란이 이 경매장에서도 이 작은 것들은 없어요. 없어요. 왜? 그나마 서민원 사장님이 이렇게 출하도 하고 그랬는데 모든 농가가 다 망해서 없어요. 그러니까 이제 요거보다 어? 요거 반만 한 거, 반만 한 거, 여러분들 그 시중에서 이천 원, 삼천 원 하는 거, 이런 물건을 경매장에 내는 사람이 없으니까 이거 물건 찾으려고 또 혈안이 돼가지고 그 당진 풍란 농장에서 이제 농장으로, 농장으로 분양을 하는 거예요. 이해가 되세요? 그러니까 농장에서 누군가가 이제는 아, 풍란을 해야 되겠다라고 하는 이 그, 그 분위기에 분위기, 아, 풍란하면 망한다 망한다 해가지고 다 하고 진짜 한두 농가 남았는데, 아, 풍란을 다시 해야 하겠다는 농가가 생겨난다는 거죠.
농장들에서 이제, 이제 키워야겠다.
그죠? 이게 세월 낚는 농부가, 예, 음, 세월 낚는 농부가 바라는 거예요.
구독자분들 덕분이에요. 네.
그래서 저변 확대가 되고 적정한 가격에 소비자들 곁에 찾아갈 수 있는 그런 것들에 관련해서는 좋습니다. 그래서 예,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아무튼, 예, 아무튼 저도 어, 풍란 오늘 또 더 가져왔는데 그 더 좋아해 주시는 것 같아요. 작년에는 풍란을 이렇게 영상에 올려도 아 그냥 예, 예.
어, 작년보다 훨씬 좋아하시는 것 같고.
저도 놀랬어요. 저도 꽤 많이 가져왔는데 예, 어, 예, 그, 어, 지금도 음, 음, 음,
아, 제가, 제가 없다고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 저희 사장님이 안 믿으시는 거예요. 제가 앞으로 몇 개 더 보내야 돼. 그러니까 아니 그럴 리가 없는데 하시는 거예요.
음, 음. 꽤 많이 왔는데, 어, 그래서 어, 아무튼 그 여러분들이 그 이렇게 그 찾아주신다라는 느낌을 요번 영상에서 확실히 들었어요.
어, 찾아보니까 없어. 우리 집에도 있었는데 풍란이. 어.
그래서 제가 어 이제 뭐 그냥 뭐 닦아놓고 그냥 아 왜 안 주냐 해가지고 요거 요거 예?
음.
어, 이제 부탁드려서 가져온 거예요. 근데 그분이 마음의 여유가 생겨서 이제 일조 이, 이것도 나눔이거든요. 왜 거기서 이런 것들은 본인이 어렵게 그, 그 평생을 고생해서 육종한 건데 저한테 주려고 그러겠어요.
어.
어? 예, 본인이 팔지.
본인이 이렇게 어 해 해 음.
근데 어찌됐든 간에 거기도 어, 세월 낚는 농부들을 구독자분들이 이렇게 어, 도와주시고 어, 애용해 주셔서 한다라는 걸 본인도 알기 때문에 이렇게 그 이렇게 마음의 문을 이렇게 열고, 그래서 사실은 거기 그 진짜 뭐 돈으로 따질 수 없는 음, 물건이거든요.
저번에도 바쁘셔서 전화를 계속 받으시잖아요.
어, 음, 여기서 어, 보, 보셨잖아요.
어.
여기 오셔가지고도 계속 어? 하는 거예요. 근데 작년하고 올해하고는 전혀 다르답니다. 전혀 다르답니다. 그래서 어, 아무튼 어, 음, 어, 어, 아무튼 고맙다는 말씀 음, 한마디 그, 말, 그 말씀입니다.
아, 우리 감자 그만 찍으래요. 음, 그만 찍읍시다.
그래서 우리 서민원 사장님도.